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투자입니다. 아, 오늘 돈투가 간다는 아, 핀다라는 회사를 소개해 드릴 겁니다. 핀다는 현재 이제 대한민국의 핀테크 산업을 대표하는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아, 올라가서 이제 아, 박홍민 대표님을 만날 텐데, 요즘 뭐 핀테크가 엄청 핫한 주제입니다. 이제 어, 금융을 디지털로 transformation하는 그 현장, 뜨거운 현장으로 한번 같이 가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네, 돈투가 간다. 오늘 핀다 편이에요. 어, 핀다의 박홍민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짠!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예, 핀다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고 예, 어, 회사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예.
어, 저희 핀다는 어, 저랑 이혜민 어, 대표가 이천십오 년에 공동 창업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처음 창업했을 때부터 금융정보의 비대칭성을 해결해보자.
네. 음.
그 중에서도 대출이 가장 어, 고객 입장에서 답답한 점이 많은 것 같다 해서 처음부터 대출에 조금 집중을 했던 회사였어요. 근데 처음 시작했을 때는 뭐 규제도 많고 금융기관들도 아직 준비가 좀 잘 안 되어 있는 상태라서 어, 조금 더 그냥 정보를 모으고 보여주고 추천해주고 하는 식으로 시작을 하다가 이제 이천십구 년에 어, 저희가 혁신금융 서비스로 선정이 되면서 어, 규제 특례를 받아서 저희가 처음부터 생각했던 좀 서비스를 그 시작을 할 수 있었고요. 그 서비스를 지금까지 쭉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되면서 좀 본격적으로 회사도 사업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규제 특례를 받았던 부분이 이제 일사전속주의였어요.
네.
그러니까 원래는 대출 상품을 소개할 때 한 금융기관의 상품만 소개를 할 수 있는 건데 고객 입장에서는 사실은 여러 군데의 상품을 비교를 해보고 싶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규제 특례를 받았고, 그래서 현재 저희 서비스를 통해서 이제 저희 서비스는 앱 서비스인데 어, 한 사십 개 정도의 금융기관으로부터 한 번에 이제 내가 받을 수 있는 대출 조건들을 쭉 받고 비교해서 이제 제일 좋은 조건에 이제 대출을 선택을 하면은 뭐 바로 입금까지 받을 수 있는 구조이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또 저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서비스 부분 하나가 대출 관리예요. 그래서 대출은 사실은 받기 전에는 받는 것만 걱정을 하게 되는데 받고 나서부터는 이제 갚아가는, 이제 <laughs> 긴 시간 동안 갚아가야 되는 네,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그쵸. <laughs> 네. 깜빡하면 큰일 나고. 예. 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제 잘 갚을 수 있을지, 또 그 갚는 과정에 있어서 이자를 이제 잘 줄일 수 있을지, 또 신용을 잘 관리할 수 있을지, 뭐 이런 부분을 어, 이제 도와드리는 그런 대출 관리 기능을 같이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현재 기준 한 몇 명 정도? 이제 사용자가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거죠?
저희가 지금 어, 안드로이드 기준으로 다운로드는 어, 몇 달 전에 이제 오십만을 넘은 상태이고요.
음. 어, 예.
네, 액티브한 회원이 이제 삼십만 좀 넘는 수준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한 사십 개 그 금융기관이 연결이 돼서 고객 입장에서 많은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이제 오늘 인터뷰 하기 전에 서비스를 파악하려고 앱을 다운받고요.
네.
한 달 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살펴보다가 덜컥 사용하게 됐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제가 판단하기에 좀 약간 레버리지를 쓰기 괜찮은 타이밍인 것 같은데, 어, 근데 원래는 계획이 이렇게 없었는데 <laughs> 보다 보니까 어, 금리도 괜찮고, 어, 비대면으로 그냥 터치 몇 번 하면 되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한번 해보자 했는데 <laughs> 어, 몇 분 있다가 입금이 되더라고요.
아, 네, 네.
그래서, 어, 너무 신기한 어떤 그런 경험을 했는데, 그래서 그런 비대면으로 그런 가야겠다, 핀테크를 통해서 어떤 사용자의 편의성을 이렇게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애초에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
네, 네. 음, 네.
한국에 어, 그런 개념이 과거에는 좀 없었잖아요.
음, 그쵸. 네.
예.
원래 이천십오 년에 이혜민 대표랑 같이 그냥 무작정 한번 둘이 같이 뭐를 해보자라고 의기투합을 했었어요.
네.
그래서 이혜민 대표가 그 당시 이제 최근에 전세 대출을 받은 경험이 있었는데 대출 경험이 너무 유쾌하지가 않고 힘들었다.
음, 음,
그래서 요즘 세상에 인터넷에서 정보를 이렇게 찾아보기 힘든 게 말이 되냐.
음. 네.
그러면서 막 진짜로 짜증을 내는데 그 짜증이 굉장히 절절히 와닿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저도 전세 대출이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받은 대출 금리가 변동금리인지 고정금리인지 제가 모르고 있는 거예요.
아. 음. 음. 그리고 이게 제일 좋은 조건인지도 확신이 안 쓰고 기대도 안 하고.
아, 그, 그건 뭐 기대도 하지 않았죠. 네, 네.
예.
처음 특히 대출 받을 때는 뭐, 아, 정말 돈이 나오기는 나오는 건가, 뭐 그냥 그 불안감만 크다 보니까.
예. 예. 사실은 저도 재작년까지만 해도 발품 팔았었어요.
네, 네, 네.
예. 그리고 이, 이번에 이렇게 그 FINDA 서비스를 쓰면서 와, 이 수십 개를 내가 비교할 수 있는가를 처음 알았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과거에 했던 나의 행동을 되게 바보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laughs> 아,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어떻게 보면은 페인 포인트?
네, 네.
이게 그 소비자들의 불편함이 극대로 돼 있는 데를 더 pinpoint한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특히 이제 제가 그 페인 포인트를 똑같이 갖고 있고 공감할 수 있다 보니까 어, 좀 잘 풀 수 있을 것 같다.
예, 예, 예.
그리고 푸는 과정 자체가 나한테 굉장히 가치 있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었죠.
음. 네. 사실은 한 사 년 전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어, 핀테크 쪽에서 로보 어드바이저 분야 되게 이제 핫했고 미국이나 전 세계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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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사실 대출을 이렇게 비교를 해준다.
음,
이거는 약간 좀 그렇게 핫함에선 좀 멀, 멀게 느껴질 수도 있고 한데 오히려 근데 의사결정 하신 거는 어, fancy한 거보다는 더 어떻게 보면 소비자들한테 와닿는 걸 하자.
그죠. 네, 네,
그쪽으로 가신 거네요.
네, 네, 네.
네. 좀 이런 것도 있지 않나요? 이렇게 어, 한번 거래할 때마다 돈이 나오는 비즈니스 구조도 좀 좋다고 보신 건 아니세요?
어, 그것도 뭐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거래 건수 많아지면 돈을 벌, 벌게 되는 거고.
네, 네. 그리고 이제 뭐 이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항상
예.
네.
어려운 게 일단은 회원을 많이 모집하고 나서 그 다음 monetize를 어떻게 할 것이냐 전략을 짜야 되는데 저희는 그게 이제 붙어 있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은 확실히 장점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돈을 버는 데는 좀 오래 걸리게 <laughs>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laughs> 근데 또 이제 작년부터 이제 규제나 이런 부분들이 좀 우호적으로 바뀌신 거는 또 도움 되시는 것 같고.
네네. 큰 도움이 됐죠. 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핀테크 산업이 되게 많은 어떻게 보면은 뭐 경쟁도 치열하고, 어, 규모의 성장도, 어, 큰 어떻게 보면은, 어, 기대도 많이 붙어 있지만 동시에 경쟁도 치열한데, 그러면 이런 데서 좀 차별화 전략은 뭐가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네. 음, 저희는 일단 대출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게 좀 가장 큰 차별화 전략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네, 그 대출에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저희가 경쟁 우위를 갖게 되는 부분들이 좀 나오는 것 같고요.
네. 음. 음.
자, 한 가지는 뭐 대표님께서도 지적해 주신 것처럼 저희가 수익 모델 자체가 조금 단순하다 보니까 어, 음, 저희 고객들을 어떻게 보면 차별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음. 네. 네.
이제 보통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이 돈을 지불하는 고객과 그냥 서비스만 사용하는 고객들이 굉장히 분리가 되잖아요.
음. 음. 네. 네. 그쵸. 예, 그래서 monetize 뭐 이렇게 컨버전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근데 대출 쪽은 사실은 들어온 사람들은 받아야 되는 절박한 상황이니까 <laughs> 좀 쉬운 부분도 있으신 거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그렇죠. 네.
예.
그 고객 혜택을 제공할 때 결국 저희한테 매출을 가져다 주시는 고객분들한테 그거를 다시 이제 혜택으로 돌려드리는 전략을 짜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제 어떻게 보면 고객 혜택으로 돌려드리는 전략을 굉장히 과감하게 사용할 수 있는 면이 이제 한 가지 장점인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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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그 장점이 저희 서비스에 녹아 들어간 한 가지 예가 저희가 보험 상품을 대신 하나 드려드리는 게 있어요.
음. 음.
그래서 Credit Protection Insurance라고 그 이제 혹시라도 뭐 큰 사고가 났을 때 그런 대출이 이제 가족한테 이렇게 상속이 되면은 굉장히 남겨진 가족이 힘들어지는 거잖아요.
네. 어, 음. 음. 위험하죠. 네. 네.
근데 이 보험을 갖고 있으면 그런 사고가 생겼을 때 그냥 보험사에서 대출금을 대신 갚아주는 예, 그런 보험 상품이고요.
음. 어.
이제 이 보험 상품은 저희가 저희가 그냥 보험료를 대신 내드리는 식으로 혜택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예.
네.
그건 이제 추가적인 어떤 그 베네핏일 수 있는 거고, 예.
네, 네.
차별화 포인트도 될 수 있는 거고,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저희는 대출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서비스도 그 대출을 필요로 하고 또 대출이 있어서 그거를 갚으셔야 되는 고객분들이 쓰시기에 이제 최적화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예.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단순한 거죠.
네.
이 어차피 앱이라는 거는 굉장히 한정된 공간인 건데 거기에서 뭐 여러 가지를 다 하려고 하면 할수록 어, 잘하기가 좀 어려울 수밖에 없잖아요.
음. 네. 음. 음.
난이도가 올라가는 건데 저희는 이제 타겟층이 조금 명확하고 저희가 제공하고자 하려는 가치가 이제 명확하다 보니까 어, 더 심플하게 그냥 고객분들이 필요로 하는 것들을 전달하기 좋은 게 또 장점인 것 같고요.
네. 음. 음. 네.
네, 또 예를 들면은 저희는 훨씬 이 대출을 어떻게 하면 고객분들이 잘 받을 수 있게 할 것인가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저희 서비스가 조금 비슷한 서비스들이랑 또 크게 차이가 하나가 있는 게, 저희 같은 경우는 그 공동인증서를 통해서 이제 고객 정보를 저희가 대신 긁어다가 금융기관한테 전달을 드려요.
음. 음. 네. 음.
근데 이게 이제 고객 입장에서는 사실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이유가, 대출 같은 경우에는 어, 정말로 내가 이 조건을 받을 수 있는 것이냐가 사실은 돈이 들어오기 전까지 계속 불안한 부분인 거거든요.
네. 음. 음. 네. 음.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처음부터 이제 정확한 정보를 금융기관한테 전달해서 거꾸로 이제 금융기관이 우리한테 그 고객이 받을 수 있는 대출 조건에 대해서 그만큼 정확한 정보를 이렇게 가져다 줄 수 있게 만들자.
음. 음. 네. 네.
어, 그런 부분을 조금 신경을 많이 썼고, 그게 이제 결국은 고객 리뷰에서도 고객분들이 굉장히 큰 혜택으로 어, 느끼신다라는 거를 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데서는 안 나왔던 조건이 나왔다.
음. 음.
보통 조건이 자주 바뀌는데 그대로 나와서 놀랐다.
맞아요.
네.
예. 그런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플랫폼 뭐, 어, 에서 보면은 처음에 이렇게 가능한 금리 수준이라고 나왔었는데 막상 이제 끝단 가서 내가 대출을 받을 때는 이렇게 저렇게 해서 금리가 올라가고 액수는 줄고 이렇게 되는데, 어, 핀다는 아무래도 그런 것들을 좀 금융기관들하고 더 밀착으로 그리고 데이터를 더, 어, 클리어하게 해주면서, 어, 그걸 이제 변동을 최소화를 해주면 더 신뢰도 올라가고 그렇게 된다는 말씀을 주신 거고, 그럼 이제 그렇게 좀 어떻게 보면 이 대출 상품 비교 분야에서는 어떻게 보면 되게 리딩 포지션으로 가고 계시는데, 이제 앞으로도 이제 이거를 더 빠르게 그리고 잘하기 위해서는 저는 항상 믿는 거는 이제 스타트업이나 뭐 비상장, 뭐 상장 기업 할 거 없이 사람들의 그 기업 문화 그리고 역량 뭐 이런 거 응집력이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핀다의 좀 특장점이나 자랑하실 만한 부분 있, 어떻게 뭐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최소화했죠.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어, 네.
예.
아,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맨날 맨날 고민하고 멤버들이랑 one-on-one도 정말 많이 하고 하는 부분인데, 이제 저희 회사에서 강조하는 거는 또 요새 특히 강조하고 있는 게 두 가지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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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 가지는 이제 모든 거를 고객 중심으로 사고하고 결정을 하자.
음.
그래서 논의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각 팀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 논의가 이루어지게 되는 경우들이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럴 때일수록 한번 그냥 이게 정말 고객 입장에서 좋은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반문하는, 어, 반문해가면서 정말 그 고객 효용을 기준으로 이제 의사결정들을 하자.
음. 네. 네, 네. 음. 맞을까? 네. 네. 음. 음.
이제 그게 한 가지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음. 네.
또 다른 한 가지는 그 성장 마인드셋을 굉장히 좀 중요한 키워드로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어, 당연히 저희가 부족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지만 이제 우리는 너무 현재 상황에 그 집중하지 말고, 그러니까 아, 현재 뭐가 문제야라는 거에 집중하기보다는 우리가 뭐를 더 잘할 수 있을 것인지에 조금 더, 당연히 그거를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뭐 나에 대한 믿음과 동료에 대한 믿음을 갖고 이제 일을 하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음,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애초에 조금 사람을 뽑을 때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하나는 저희는 굉장히 실무형 인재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모든 스타트업이 다 수평적인 문화를 이제 지향을 한다고 하는데, 근데 이 수평적인 문화를 어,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부분 하나가 의사결정만을 내리는 사람이 따로 있으면 좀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급 직책으로는 그게 뭐 팀장님이 됐던 이사님이 됐던 결국은 어, 실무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직접 실무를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네, 네.
그게 또 채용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네. 사실 요즘 사실 이렇게 스피디한 경영 그리고 이제 유니콘 기업들 보면은 기업 가치가 막 몇조 원이 되고 막 기업의 사이즈가 막 몇백 명이 되더라도 사실 경영 대표이사도 실무를 안 놓고 그리고 사실은 또 현업에서 제일 그 직급이 낮은 분이더라 하더라도 또 경영적인 마인드를 또 갖추길 바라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말씀을 주신 것 같고 어, 제가 좀 다시 재해석을 해보면 그 아마존 제프 베조스 회장이 항상 이제 customer obsessed 뭐 이런 어떤 고객의 니즈에 어떤 집착하는 회사 이런 얘기 하는데 그런 어떤 그 메시지들을 뭐 이십 몇 년 전부터 얘기를 했잖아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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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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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런 것도 좀 대표님께 영향이 있었을까요?
어, 네, 큰 영향이 있었던 것 같고요.
예,
그 제프 베조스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예.
예, 예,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인상적으로 읽었던 책 하나는 그 엘지 생활건강의 얘기가 있는 이제 그로잉 업이라는 책이 있는데, 거기에서 또 이제 책이 그 차 부회장님이 실제로 이제 뭐 그 직원분들한테 보낸, 꼭 제프 베조스가 이메일 보낸 것처럼 이렇게 씨이오 메시지라고 해서 보냈던 것들이 중, 네네, 중간중간에 들어가 있는데, 그 철학도 굉장히 그, 어, 뭐 아마존의 고객 중심의 철학이랑 잘 맞닿아 있고, 또 기존 이미 이제 상장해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네네, 큰 회사인데다가 아이티도 아니고 제조업 회사인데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고 실제로 그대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놀랍더라고요.
네. 어, 아, 예. 음, 어, 네네네네. 진심을 담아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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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회사인데, 예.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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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공부가 많이 됐습니다.
지금 핀다도 사실은 뭐 처음 창업할 때보단 지금 사람 수도 늘어났고 앞으로 더 많이 늘어날 것인데 그러면 그런 커가면서 둔해지고 느려지는 그런 것에 대한 어떤 준비를 지금 하고 계신 거라고 봐도 되겠네요.
그렇죠. 네, 네, 네. 그쵸. 네, 네,
예. 모든 어떻게 보면 고속성장하는 기업들의 고민이기도 할 거고.
네, 네.
예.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 주신 것 중에 어떤 뭐 어떤 안정화나 이런 거보다도 더 중요한 거는 약간 누더기 같더라도 성장을 하자.
맞습니다. 네.
이게 제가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되게 인상 깊었던 책이 블리츠 스케일링이라는 그 책의 내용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네, 네. 아, 네.
말씀해 주시는데.
네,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그냥 일반 분들이 볼 때는 이게 뭐 둘 다 잘해야 되지 않겠어? <laughs> 라고 하겠지만 막상 맞닥뜨리면 의사결정에서 우선순위를 둬야 될 때가 있죠.
음, 네, 네, 네.
예, 완벽하게 할 거냐, 빨리 가면서 뭐 맞춰가면서 갈 거냐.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좀 더 자세히 말씀 주시면 어떨까요?
네.
예.
아, 네. 빨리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특히 이제 아이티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뭔가를 다 알고 있다라고 아니면 완벽하게 기획할 수 있다라고 가정하는 거는 좀 오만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음, 오히려.
네. 그래서 오히려 빨리 내고 고객분들의 반응을 보고 이제 매맞아 가면서 <laughs> 고치는 거죠.
예. 네. 예. 아, <laughs> 욕 먹으면서 막 리뷰 달리는 거 거기에 또 이제 agile하게, 예, 유연하게 막 대응하면서 빠르게 변화를 하면 그게 더 맞다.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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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예,
그래서 좀 그, 사실 근데 그러면 좀 불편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네, 마음도 불편하고 약간 아, 나는 더 잘할 수 있는데 그만큼 못했어라는 부담감도 있을 수밖에 없고.
예, 예, 그쵸. 뭐 또 개발자분들은 완벽주의가 있는데 아 이건 내 성에 안 차 이럴 수도 있는데
네, 네. 그쵸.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그런 불편한 마음을 어느 정도 이겨낼 수 있어야 된다가 좀 제가 갖고 있는.
예, 내려놓고 예, 예. 대신에 더 빠르게 예.
네. 네.
참 어, 전체 조직의 방향성과 그리고 개인들이 또 추구하는 가치관하고 이걸 잘 조율하는 게 또 대표님의 또 <laughs> 고민이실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또 요즘에 또 개발자들이 워낙 또 어, 품귀 현상이 있으니까 개발자들 어느 정도 눈높이는 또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좀 넘어가 보면 요즘 이제 인재 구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네. 네, 네.
예, 그러면은 핀다가 어, 계속 좋은 여- 인재들을 이렇게 영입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고 이제 이분들한테 어떤 뭐 메시지를 주시길래 좋은 분들이 오시는지 한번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음.
예.
아, 네. 아, 글쎄요. <laughs> 사실 훨씬 지금보다 잘할 수 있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저희 일단 에이치알 팀장님이 <laughs> 굉장히 능력 있으시고요.
예, 예, 예,
<laughs> 네. 아, 근데 농담이 아니라, 어, 인사도 채용이 됐던 아니면 조직 문화를 형성하는 게 됐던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그 저희가 개발이나 뭐 전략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전문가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우대하듯이 인사도 하면 할수록 아, 이게 굉장히 전문가가 필요한 부분이고, 네.
예, 음, 네, 네, 예, 예, 그쵸, 예,
그래서 정말 좋은 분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회사에 좋은 분을 많이 모시고 또 그 이제 더 잘 성장할 수 있는 조직 문화를 만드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첫걸음 중에 하나가 그 회사에서 인사 담당하실 분을 좋은 분을 모시는 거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
음, 음, 네, 네, 네. 그리고 그분에게 많은 권한 위임도 드리고, 예, culture를 이렇게 만들어 달라.
네, 네. 네, 네.
예, 했을 때 그분이 책임지고 또 가시는 거니까.
네, 네.
예.
그래서 저희도 당연히 이제 한동안은 뭐 그런 인사 담당자분을 모시는 그런 럭셔리함은 누리지 못하고 있다가 작년 구월에 네, 네, 네.
음. <laughs> 아, 조인하셨고, 예.
그래서 그때 이후로 그래도 많이 숨통이 저도 트인 것 같아요. 네, 하면서도 배우는 것도 많고 의지도 굉장히 많이 되고.
아, 예. 어떻게 보면 미래 앞으로 이제 인재 채용에 대한 큰 틀을 또 지금 한창 구축하고 계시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제가 과거 이제 넷플릭스 성장을 보면은 넷플릭스의 비즈니스 모델보다 더 중요한 게 그 회사 culture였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서도 리드 헤스팅스 회장이 또 강조하는 건 자기는 <laughs> 좋은 에이치알 헤드가 있었다.
네, 네, 음, 네, 네,
<laughs> 그리고 실제 그분이 막 테드토크에도 나와서 이제 회장님이 아니라 에이치알, 어, 담당 헤드가 예, 발표를 하시고 culture에 대해서 어, 지나고 보면은, 어, 진짜 전통적인 그 비즈니스를 완전 디지털 transform 했던 데는 좋은 사람들을 모셔오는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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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그러면은 이제 그 핀다가 성장을 하는데, 어, 전략적인 어떤 방향성 어떻게 갖고 계세요?
네. 음. 어, 그 이제 뭐 단기적인 방향성이 있고 좀 장기적인 방향성이 있고 할 텐데요.
네, 네,
조금 더 장기적인 그 방향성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그 저희가 저희 업의 본질이 뭔가를 좀 잘 정의하는 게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갈수록 많이 들더라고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당연히 핀테크 서비스이고 대출을 중심으로 이제 하고 있는 서비스이지만, 그러니까 대출이라는 건 결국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그 현금이 부족한 사람들한테 현금을 먼저 빌려주는 그런 일이, 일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는 어, 조금 그 키워드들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금이 부족한 사람들한테 현금을 계속해서 만들어줄 수 있는 서비스가 되자라는 게 저희가 좀 장기적으로 저희가 나아가야 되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그거를 잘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어, 조금 뭐 식-, 식상한 <laughs> 말일 수도 있긴 하지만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저희가 올해 이제 이월에 마이데이터 라이센스를 취득을 했는데, 어, 그런 것도 뭐 당장 뭐 저희가 마이데이터 라이센스를 취득하면은 돈을 더 벌 수 있다든지 그런 게 있는 건 아니지만, 어, 저희의 서비스를 고도화하고 또 이전에는 없었던 그런 파이낸싱 옵션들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어, 부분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고생고생해 가면서 마이데이터 라이센스도 취득하고 했었죠.
네, 네. <laughs> 네. 지금 창업한 지 한, 어, 한 육 년, 육 년?
거의, 네, 네, 맞습니다.
예, 한, 지금 창업한 지 육 년 되셨는데 그 육 년의 기간 동안 많은 어떻게 보면 좋은, 뭐, 기분 좋았던 일도 많으시겠지만 어려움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가장 어려웠던 순간과 그걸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아, 네.
네.
회사가 사실은 재무적으로 제일 어려웠던 거는 이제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서 이천십구 년 상반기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어, 그래서 이제 저희가 그 이천십육 년 하반기에 pre-Series A 투자를 받고 이천십구 년 중반에 시리즈 A 투자를 받았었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그 텀이 조금 길었던 편인데, 그러다 보니까 그 기존의 그 pre-Series A라든지 시드에 투자하셨던 투자자분들이 저희가 시리즈 A 투자를 받았을 때 이렇게 저랑 이제 이혜민 대표가 grit을 보여줄지 몰랐다.
음. 네. 음.
예.
아, <laughs> 네.
힘들어서 포기할 줄 알았다.
네.
그런, 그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오히려, 어, 그때는 사실은 그렇게 힘들지는 아, 했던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뭐 자금에 대한 걱정은 있었지만 이렇게 힘들다고 생각하지는 않았었던 것 같고, 오히려 좀 명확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저, 그 당시에 이제 지금 나온 이천십구 년에 하반기에 나온 요 현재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좀 준비를 많이 하고 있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신이 있었다 보니까 어떻게든 넘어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사실 생각이기는 했고요.
음. 네. 음. 네. 네.
그래서 회사로서는 좀 제일 어려웠던 시기가 맞기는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밖에서 보신 것만큼 어렵지는 않았었던 것 같고, 오히려 그 힘들다기보다는 어렵기는 지금이 더 <laughs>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빠르게 성장을 해야 되는 시기다 보니까.
예, 예. 성장에 대한 부담이 있으시니까.
네, 네.
사실 이제 재무적으로 보면, 어, 그 이제 시리즈 A funding 받기 직전이 사실 가장 어떻게 보면은 그 심장이 쫄깃하셨을 텐데.
네, 네.
<laughs> 근데 그때 그러면 그, 어, 시리즈 A 투자자, 아, 어떻게 설득하신 거예요?
네.
네.
서비스로 설득을 했고요.
네.
네. 그때 이제 저는 좀 어떻게 보면 나이브하다고 보실 수도 있, 있을 텐데, 그 이제 그 당시에 저희의 value와 이 서비스가 가진 포텐셜, 그리고 이제 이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라는 능력은 저희가, 그러니까 우리 팀이 그 능력이 있다라는 거는 충분히 이제 보여줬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그 포텐셜과 그 당시에 저희가 fundraising 하고 있었던 valuation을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똑똑한 <laughs> 투자자라면 당연히 투자를 할 거, 할 수밖에 없다라는 좀 생각을, 네, 어떻게 보면 나이브하고 어떻게 보면 좀 거만한 <laughs> 생각을 가, 갖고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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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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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한 자신감. 예, 예. 근데 그만큼 이제 준비한 프로덕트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으셨어서 그런 게 아닌가 싶고, 근데 지금 뭐, 어, 그 시리즈 A 때 투자하신 분들은, 어, 그때 약속했던 것들을 많이 이뤄내신 거잖아요.
네, 네. 그쵸.
예.
네, 네.
그럼 또 이제 신뢰가 빌딩이 되시는 거고.
네.
어, 그러면 이제 Pre-A에 투자하셨던 분들은 오랜 기간을 기다렸지만 그래서 회사가 빠르게 성장하니까 또 만족을 하시는 거겠네요.
네, 네. 네, 네.
예. 그 지금 회사 운영을 그 공동대표 체제로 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그 시작은 어떻게 된 거고, 그리고 공동대표 체제로 해서 뭐 그 회사를 운영하는 거에 어떤 특징이나 이런 걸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그 시작은 좀, 어, 잘 맞을 거라는 좀 기대감을 갖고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같이 하는 이혜민 대표가 보완을 많이 해줄 수 있을 거라고 좀 기대를 했고, 특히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렇게 추진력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그런 측면에 있어서는 또 이혜민 대표가 굉장히 의지가 되고 기대가 되기도 했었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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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처음 그게 이제 기대했던 대로 잘 맞으면서 저희가 당연히 뭐 엄청 많이 싸우면서 하지만 그 잘 해갈 수 있었던 것 같고요.
<laughs> 음.
공동대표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오히려 조금 롤을 명확히 이렇게 사람도 사실 한 여섯, 일곱 명밖에 없는데도 좀 반으로 나눠서 진행을 했었어요.
음. 네. 네.
근데 하면 할수록 이제 결국은 많이 섞이게 되더라고요.
음.
의사결정은 둘이 그냥 당연히 같이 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들은 조금 모호해지, 오히려 모호해져서, 네, 그 부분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제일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예. 음, 시스테믹하게.
이제 네, 네.
예.
결국은 뭐 최소한 둘은 협의 과정을 거치다 보니까 이게 계속해서 그냥 어떻게 보면은 필터링도 되고, 네, 셀프 체크가 계속 되고 하는 거죠.
예. 네. 네.
그러니까 서로 굉장히 입장이 비슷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의견차들은 계속 나오고, 결국은 계속해서 누군가를 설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예. 네, 예.
팀원들도 설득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그 투자자들도 설득을 해야 되는 거고, 결국은 고객들도 설득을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이제 가장 첫 번째 단계가 공동 대표끼리 서로를 설득하는 단계가 있다라는 게, 어, 뒷과정들을 훨씬 좀 편하게, 네, 네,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음. 음. 네. 오히려 더 빨라질 수 있고 편하고, 예, 설득력 생기고, 예, 공감되고요.
네, 네.
그 핀테크 산업에서의 지금 나름, 어, 되게, 어, 주목받고 계시고, 그리고 이 또 대출 뭐 상품 비교 분야에 있어서는 리딩 포지션에 이미, 어, 계시는 상황인데, 어, 앞으로 이제, 어, 새롭게 창업하는 이런, 어, 스타트업 창업을 꿈꾸는 청년들 있잖아요.
네, 네.
<laughs> 그분들에게 뭐 한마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네.
어, 이제 개발자가 아닌 분들이 창업을 할 때 개발자를 설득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러면 이제 뭐 외주를 한다든지, 근데 뭐 방법은 사실 여러 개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 어떻게 보면은 개발, 내가 설득하는 개발자가 한 분 있는지 없는지가 그 스타트업을 하면서 겪어야 되는 수많은 설득에 있어서의 첫걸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렵죠. 예. 음. 음. 음.
그래서
외주를 선택하게 되면은 쉬워 보이지만은 그 뺑뺑 돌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기도 하고 결국은 이제 내가 같이 일할 개발자 한 명, 내가 이 돈 줄 테니까 같이 개발하자 정도는 설득할 수 있어야 결국은 투자자도 <laughs> 설득할 수 있고, 네, 고객도 설득할 수 있고, 더 많은 멤버들도 설득할 수 있고 하지 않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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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음. 음.
그래서 같이 뭐 꼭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같이 일할 사람들을 이제 그 잘 설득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네, 그 어떻게 보면은 이게 내가 정말 준비가 됐느냐를 좀 가늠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초기 멤버. 네. 네. 음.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 서비스 이제 좋은 서비스고요. 또 그 이상으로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으니까 한 번씩 써보고 그, 어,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피드백을 굉장히 열심히 잘 반영하는 회사이다 보니까 애정어린 그런, 어, 피드백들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돈투가 간다 핀다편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빠이빠이.